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 배열과 어, 반복문입니다. 자, 배열과 반복문은 각자 놓고 보면 좀 할 일이 별로 없어 보여요. 그런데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으면 굉장한 케미를 발생시키면서 엄청나게 유용한 도구가 됩니다. 자, 정말 그런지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실습 파일을 만들어 보죠. a array dash loop 점 js라는 파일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어떤 세트의 데이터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연구 결과일 수도 있고 뭐가 됐건 간에요. 그래서 어떤 숫자들을 갖게 됐어요. 아주 실용적이고 여러분한테는 중요한 숫자라고 간주해 주세요. 그래서 이 숫자가 예를 들면 뭐 일, 뭐 사백, 십이, 뭐 삼, 십사, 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일억 개의 데이터를 여러분이 어떤 식으로든 갖게 되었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기 있는 이 데이터들을 다 더하려면 어, 반복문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해볼까요? 자, 반복문은 while로 시작해서 중괄호 안에 반복되어야 할 코드를 넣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반복문을 몇 번 반복하겠다 라고 하면 i라고 하는 관습적인 이름의 변수를 써서 초기화를 시키고요. 그리고 반복문이 실행될 때마다 i의 값을 기존의 i 값에다가 일을 더하는 형식으로 일씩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어, 반복되는 조건을 i, 그리고 i를 몇보다 작게? 여기 지금 숫자가 몇 개 있어요? 다섯 개니까 오보다 작게. 이렇게 하면 우리는 뭘 할 수 있나요? 이 넘버에 들어있는 어, 저 각각의 값, 영어로는 element, 한국어로는 원소라고 합니다. 저 element들만큼 반복문을 실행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일단은 console log라고 하는 걸 통해서 저 넘버에 있는 값을 하나하나 꺼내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에 대괄호, 그리고 여기에 신의 한 수인데 i를 딱 넣으면 됩니다. 해볼까요? 자, node syntax array loop js라고 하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 값을 하나하나 꺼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기 있는 값이 일억 개라면 일억 번 출력할 필요 없이 이렇게 배열을 돌려서, 배열을 반복문에 돌려서 출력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은 아, 그 전에 여기 있는 이 코드는 조금 부끄러워요. 예, 프로 개발자들이 보기에는. 왜요? 만약 여기 있는 데이터에다가 제가 이렇게 숫자를 추가했다고 쳐봐요.
그럼 문제 없나요? 실행시켜 볼까요? 여기 제가 추가한 만이 출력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 데이터를 이렇게 끝에 있는 거 두 개를 지우면 어떻게 돼요? 끝에가 undefined가 뜹니다. 왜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숫자 오를 적어놨기 때문이죠. 예, 정적으로 적어놨기 때문입니다. 저기 있는 오가 넘버의 원소의 개수만큼 다이나믹하게 달라질 수 있다면 이 코드는 훨씬 더 실용적인 코드가 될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number 점 length 라고 하면 되겠죠. 자, 해볼까요? 자, 삼십사가 나왔고요. 이 끝에다가 제가 데이터를 일단 지우면 보시는 것처럼 탄력적으로 다시 삼십사를 복원하면 어때요? 삼십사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반복문에 반복문이 갖고 있는 특성과 또 배열이 갖고 있는 특성을 절묘하게 결합시키면 아주 강력한 도구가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 있는 이 값들을 한번 더 해볼까요? var total이라고 하는 값, 변수를 저는 하나 만들었고요. 저 변수에다가 변수는 기존의 어, 값에다가 number 이렇게 하고 최종적으로 console log, 자, 여기에다가 total 땡땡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보시는 것처럼 사백사십칠이라고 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만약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일억 개고 그 데이터들이 아주 복잡한 양상을 띠고 있다면 어, 여러분이 이걸 하나하나 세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겠지만 일단 배열로만 만들어줄 수 있다면 우리는 반복문을 통해서 대규모의 데이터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별로 실용적이진 않았지만 여러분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건 실용적이라고, 여러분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 두 배열과 반복문의 이 콜라보가 얼마나 강력한지 아마 감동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열과 반복문을 같이 사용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